많더라고요.
올해 트레이드 카드는 사실
해설위원으로 계실 때랑 이제 단장으로 오셔서 이제 계실 때랑 차이?
LG 트윈스의 단장은 굉장히 힘들죠. <laughs> 워낙 관심의 대상이고, 근데 힘들고 어려우니까 더 보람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해설위원은 너무나 좋았던 시절이에요. 해설하면서 가장 좋았던 거는 이제 독서할 시간이 많았다는 점, 그러니까 공부할 시간이 많았다는 점이 가장 좋았고, 근데 단장이 되고 나서 이제 행정 업무를 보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게 좀 공부할 시간이 조금 줄어들었다는 점. 과연 우리 야구 팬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그 니즈를 빨리 파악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팀원들하고 같이 생활하면서 만들어야 되고, 또 성적은 성적대로 나야 되고, 상당히 좀 어려운 자리인 건 맞는 것 같은데 보람도 느낍니다. 사실 단장 자리라는 거.
우승을 제외하고 본인의 단장 커리어에서 가장 이루고 싶은 것이 있다면?
명문 구단이죠. 성적도 뒷받침돼야 되지만 팀의 문화, 전통, 그다음에 선수들의 마음가짐, 이런 것들이 사실 복합적으로 다 이루어졌을 때 명문구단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서부터 우리 프론트가 선수단과 합심해서 LG 트윈스가 정말 명문구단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시발점을 지금 저희가 가고 있다고 봐요. 결국 마지막 방점도 단장으로서 있을 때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단장님이 팬들한테 바라는 점이 있다면?
지금처럼만 LG 트윈스 계속해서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팬들의 마음을 가장 잘할 수 있는 거는 팬이 없어 보면 알아요. 팬분들의 어떤 사랑을 아니면 관심을 사실 잘하는 슈퍼스타보다는 덜 받았거든요. 그게 너무 부러웠어요. 아, 야구를 좀 더 잘했으면 내가 팬들하고 좀 더 가까워질 수 있고 나한테도 더 많이 사인이나 사진도 찍고 이런 게 있었을 텐데, 결국은 팬이 없어 보니까 팬의 사랑이 얼마나 큰 줄 안다는 거죠. 그거를 알기 때문에 더 잘하려고 합니다, 팬들한테.
뭐 이것 때문에 그래도 조금 힘들거나 약간 그럴 땐 또 어떻게 마음가짐을 가지시는지.
저희 팬덤이 굉장하다는 거는 다 잘 알죠. 때로는 그런 관심이 이제 부담으로 느낄 때도 있다고도 얘기하는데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팬은 그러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팬이죠. 그거를 감당하고 수용하고 오로지 단장의 역할이고요. 팬분들은 그러셔도 됩니다.
올해 트레이드 카드는 사실 성사가 안 되는 게 가장 좋아요. 성사가 안 됐다는 건 그만큼 팀이 잘 나간다는 뜻이잖아요. 우리가 잘하고 있는데 트레이드 카드? 한 번은 위기가 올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때 가서 갑자기 하면은 늦으니까. 그러니까 준비는 지금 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근데 의외로 또 우리 2군에 있는 유망주들이 일찍 올라와서 그 공백을 메꿔준다면 트레이드를 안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생각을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음. 네, 그러면 우승 공약을 세워본다면 단장님의 우승 공약.
우승 공약이요?
네.
<laughs> 사실은 예전에서부터 그런 생각을 했어요. 만약에 우승을 하면 팬들 한 시즌 끝나고 1,000명, 2,000명이 이렇게 생맥주 파티, 맥주 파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야구장에서.
야구
차를 갖고 오신 분들은 제 차비로 대리운전을 다 쫙 시켜주는, 우승을 하고 나서 그 기쁨을 팬들하고 조금 더 교감할 수 있는 어떤 이벤트성 그런 걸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것 같은 선수가 있다면 뭐 춤이나 노래.
많죠. 늘 페스티벌 하면 생각나는 김용희 선수도 있고, 별로 탐탁진 않지만 임찬규 선수도 이렇게 아마 그런 자리가 마련되면은 안에 있는 끼를 발산할 선수들이 굉장히 많다고 봐요.
응, 응, 응,
의외로 또 유강남 선수도 끼가 있어서 아마 팬분들이 느끼지 못하는 그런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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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좀 한번 물어봤어요.
어,
너 왜 이렇게 공이 느리냐. 누구보다 그 마음을 단장님이 제일 잘할 거 아닙니까? 그러는 거예요. <laughs> 내가 어떻게 합니까? 나는 빠른 볼 투수였는데. 근데 계속 저한테 약 올리는 거예요. 단장님은 누구보다 더 잘할 거라고. 그 친구는 나오면서 저를 좀 약 올릴 거를 매일 생각하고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은
근데 단장이다 보니까 선수를 이기면 안 되거든요. 제가 당하는 게 낫지 선수를 기죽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냥 얼마든지 해도 됩니다. 예.
개인적인 질문이긴 한데 셋째 출산 앞두고 있다고 셋째 태명 여쭤봐도 되나요?
당연히 엘린이죠.
응. 아, 진짜요?
예, 그럼요.
대박.
LG 트윈스가 경기를 하면서 우승을 하는 꿈을 꿨었거든요. 그때 그 아이가 생겼어요. 처음에는 우승이라고 할까 하다가 그래도 엘린이가 낫다 싶어서 태몽은 이제 엘린이로 졌죠. 예.
둘 중에 하나를 3초 안에 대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탕수육 드시면 부먹 찍먹.
저는 찍먹이요.
왜요?
그걸 다 부으면 그 소스가 더 많이 묻어질 수도 있고 그 조절이 안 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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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저는 무조건 제가 딱 먹고 싶은 만큼만 찍어서 먹습니다.
찍먹.
네.
네. 야구장 음식은 역시 치맥, 피맥.
치맥.
치맥.
예, 야구장 음식뿐만 아니라 저는 피맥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치맥 선호하시나요?
치맥만 선호하죠.
치킨은 역시 양념치킨, 프라이드 치킨.
저는 무조건 후라이드 치킨.
양념 전혀 안 드시고.
양념치킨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냥 안 먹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응.
그 소스가 <laughs> 제 마음에 안 들게 다 묻혀져 있는 건 싫다고.
아, 응, 응. 아.
예.
아. 온종일 하나만 해야 된다면 온종일 독서하기, 온종일 메이저리그 경기 보기.
저는 메이저리그 경기. 왜냐면 독서는 제가 해봤더니 2시간 정도 지나면은 읽기가 좀 힘들어요. 딴 걸 좀 해야 돼요.
음, 음.
예, 다시 리프레시를 해서 다시 와야지 하루 종일 책을 본다는 건 쉽지는 않아요. 근데 메이저리그 야구는 경우의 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계속 지켜봐도 재밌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하루 종일 한다면은 저는 메이저리그 시청을 할 것 같아요.
나의 전성기는 이미 지나갔다. 오지 않았다.
오지 않았다고요. 저는 제 인생에 오늘이 가장 전성기라고 생각해요. 항상. 앞으로 다가올 날들이 너무나 기대돼요. 그래서 저는 더 많은 일들이 저한테 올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전성기는 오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늘 팬은 옳습니다. 늘. 팬분들 더 많이 야구장 좀 와주시고, 우리 팬들 분들 중에 샤이 LG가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분들도 오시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오시게끔 우리가 야구를 잘해야 되는 것도 당연한 거고, 야구장에서 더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계속 LG 트윈스에 대한 사랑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더욱더 잘하겠습니다.